자, 2026년 1월 20일 업데이트 안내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카이저 기지 던전 관련 제작 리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즌 패스가 나왔습니다. 복귀분들은요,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1월 20일부터 3월 10일 점검 전까지고요. 자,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웬만하시면 49,900원짜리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이번에는요, 어떤 걸 주냐면 메인 보상이 끝났다. 좋아요. 이거 간지용 좋네요. 얻으셔도 좋고요. 픽업 선택권도 나오고 이런 거 다 나오네요. 디지바이스 랜덤 상자 49,900원짜리 포함이 되어 있고, 자, 픽업 선택 상자가 들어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요, 여러분들? 이걸 주는데요? 최초의 디지바이스? 랜덤이긴 하지만 그냥 원래 진 디지바이스랑 얼티밋 로더 최초의 디지바이스, 이거는 많을수록 좋아요. 이 49,900원짜리 꼭 해야겠다. 이걸 주네. 확률은 여기 아직 안 나와있는데 쭉 보겠습니다. 장비 강화 재료 상자 주고요. 재료 랜덤 박스 주고, 여기 랜덤 박스 2라고 해가지고 아마 물품이 개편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겁니다. 이거는 네버랜드 깨셔야 이제 저는 이거 바로 사봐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속성 랭크 이런 거, 체력부터 디지소울 어택, 방어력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시즌 패스 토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3월 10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벤트를 통해서 우편에서 5개가 지급이 먼저 되고 레오몬한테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끝나면 소멸이 된다는 거 하네요. 노력으로 액운을 막자. 서부마을에서 액운 덩어리 웜에몬이 30분마다 등장하는데 보상으로 이제 EP 70개랑 행운 35개, 황금 바나나까지 주고요. 지나온 노력의 길 이벤트 나옵니다. 이건 이제 요코하마 마을과 프론티어를 제외한 지역에서 모든 디지몬 처치 시 확률로 노력의 증표를 드랍합니다. 이제 똑같이 레오몬한테 퀘스트 받으시면 되시겠고요. 위에서 이것들을 해가지고 교환을 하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해야겠네요. 이제 프론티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랜덤 프론티어 상자 드랍해서 먹으실 거면 이게 여기 주간마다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경험치로도 좋고 상자를 먹어가지고 몇 번 팔면 ultimate 살 정도로 이게 많이 비싸거든요. 프론티어 장비 상자가 일주일마다 해야겠네요.
디지코드도 이제 교환이 가능하고 이건 한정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성수 강화 재료 상자는요, 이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홍예지 장비, 리키 장비, 즉 매청 장비가 더 좋아요. 매청 장비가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한정 1회 강화 재료를 준다고 해도 패스하시면 됩니다. 뉴비분들, 복귀분들이나. 테이머 교체권은 뭐 이제 이벤트로도 가끔씩 뿌리니까 나중에 하셔도 괜찮고, 시즌 패스 장비 교환권, 여기서는 새학기 장비, 처음에 뉴비분들, 복귀분들은요 이걸로 받으신 다음에 이제 새학기 장비를 교환하시면 매청 장비 맞출 때까지는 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시즌 패스 토큰, 뭐 이거 경험치 던전 이제 한 개로 교환이 가능하고, 이제 여거 뉴비분들, 복귀분들, 기존분들 다 포함해서 시즌 패스 실상자는요 고를수록 좋아요. 스펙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공짜로 스펙업을 해주면서 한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벤트가 할수록 고르시는 게 좋아요. 웬만하시면 1순위. 저도 이걸 할 예정이에요. 통행증 하고 이거 할 예정입니다. 시즌 패스. 이거 어차피 많이도 교환 못해요. 이거 이벤트 기간에 5개밖에 안 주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 나머지 하나는 또 시즌 패스 실상자 피카소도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이거 밑에들은요, 이건 쌉니다. 위탁에서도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 얻을 수도 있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시즌 패스 장비에선 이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경험치 세트는 이겁니다. 근데 솔직히 근데 경험치 세트도 이제 안 해요. 리키 장비가 훨씬 좋아요. 디지몬 카이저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오, 이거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좋은 패치. 지급되는 모든 아이템들은 지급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테이머 교체도 다 이렇게 다 모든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는요, 이제 시즌 패스 C를 이제 총 2번을 교환할 수가 있거든요. 1순위가 적중도, 2순위가 이제 크리티컬, 3순위가 공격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내가 웬만해서는 적중, 크리티컬, 공격 이거 3개 웬만한 거 다 올리셨다 하시면 방어력을 추천합니다. 방어력 실은요, 위탁에서 사시면 비싸요. 요즘 실들이. 이거는 진짜 방어력은 올리면 올릴수록 좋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웬만하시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회피는 거의 안 쓰고요. 체력이랑 디지소울, 블록까지는 이제 나중에 여유가 되실 때 1번부터 마스터까지 1개부터 3000개 이렇게 리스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능력치는 1번부터 마스터까지가 차이가 꽤 큽니다. 적중도는 50부터 시작해서 600까지 올라가고요. 체력은 50부터 1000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상자에는 이제 200개씩 들어가 있고요. 자, EP 교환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3월 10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반초 레오몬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이제 1일 퀘스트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보시면 핵심 보상은요, 여기서는 웬만하시면 주간으로 되어 있는 거, 강화 디지클론 세트 상자랑 또는 옵션 변경 스톤, 레오몬까지 3개 딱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만 해도 빡세고요. 다른 것들은 우선순위가 낮아요. 레오몬은 이제 여러분들이 유니온을 하실 때 내실을 쌓을 수 있는 거거든요. 스펙업을 할 수 있는 루트, 이게 많이 필요하고요. 나중에 몇백 개씩 필요해요, 레오몬은. 근데 이제 강화 디지클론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메인 퀘스트를 하시거나 사냥을 하시거나 던전을 하실 때 디지몬을 강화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 디지몬은 75강까지가 있는데 이거를 극강화라고 수치를 최대로 올려줘요. 오늘부터 행운을 깨워라 신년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보코몬이 나오는데요. 1일 퀘스트 깨가지고 이것도 켄타로 스몬이 10분마다 등장하네요. 보스네요, 이것도. 그러면 한 번 처치하면 퀘스트가 완료돼서 상자를 얻고, 상자를 오픈해서 확률로 보장형 주머니를 여기서 1개 또는 6개라고 합니다. 상자를 얻었는데 확률로 또 그 안에 주머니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안 뜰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얻었어요, 확률로. 또 그 안에 확률에 따라 1개에서 6개 쪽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쪽지를 보유하면요, 이제 추첨을 통해서 보상이 지급이 된다고 해요. 쪽지가 많을수록 추첨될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보상을 한번 볼게요. 꽝 되면 이제 미국 버프권도 주고요. 1개 이상 쪽지를 얻은 사람에게 100명께는요, 힘의 응축제를 주네요. 융합 아이템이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실 교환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것도 오늘부터 해서 별도 공지까지 진행이 되고요. 현무몬부터 이제 미라지 가오가머, 이제 이런 거 비쌌잖아요. 미라지나 이제 특히 켄타로 오스몬, 이게 이제 매물이 요즘 안 풀려가지고 많이 비싸졌는데, 이제 라이딩 오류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너무 좋은 패치예요. 카이저 레온 풀리네요. 이거 하나에 막 200M씩 했거든요, 루체몬 서버 기준으로. 다음 프로모션 안내로 넘어갈게요. 프론티어 장비를 파는데요. 2월 3일까지? 다 하면 얼마죠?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0만 3,500원입니다, 여러분들. 프론티어 장비는 예지 세트보다 훨씬 좋아요. 10배 이상으로. 그래서 이걸 다 사면요, 랜덤 상자를 얻게 되네요. 불꽃의 의지가 5개가 필요하네.
그러면 이거를 하면은 전체 랜덤 상자고요. 랜덤이네요. 30개 중에 1개. 여기서 만약에 불의 스피릿이 좀 많이 안 좋거든요. 체력이랑 디지소울을 올려줘가지고 세트 효과에서. 그래서 이거 걸리면 꽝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빛, 얼음, 천둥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빛이랑 얼음은 이제 뭐 각각의 적중도랑 이제 스킬 데미지 올려주는 건데, 빛의 의지는요, 아, 재포장으로 가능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오픈했잖아요. 만약에 불이 나왔어요. 그러면 다시 또 빛의 의지 아이템을 통해서 다시 랜덤 상자로 재포장이 가능해요. 다시 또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러면 와, 재포장. 와, 이건 나중에 만약에 마그네틱 재포장이나 이제 아바타 재포장 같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겠죠? 오늘 이렇게 나왔다면? 저 바로 도전해볼 거예요, 이거? 에이, 이거 <laughs> 불 했는데 <laughs> 다시 또 불 뜨는 거 아니야? <laughs> 5개를 주잖아요. 5만원을 넘어요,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패스 교환권은요, 시즌 패스는 5만원을 쓰면요 5만원 이상을 줍니다. 거기다가 이제 궁극 강화 디지클론 세트 상자 이제 아직 지금 잘려서 안 보이는데 3개나 줍니다. 강화 디지클론도 주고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5만원 값 이상을 해요. 좋아요. 정말 좋아요. 5단알 교환권도 주고요. 레오몬도 주고요. 프리미엄 하시면 이거 다 줘요. 3개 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것 때문에 완전 이득이고. 저는 이거 나와서 다크니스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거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쓰는 거 한번 보시고 판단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근데 안 해도 이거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자, 다트본부에 오시면요, 이제 오른쪽에 레오몬이랑 보코몬이 있습니다. 레오몬부터 자, 1일이 있고요. 이거 매일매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나온 여정을 다시 돌아보며 되새겨보는 건 어떻겠는가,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일주일마다 한 번입니다. 매주 화요일 점검 전까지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행운도 애운을 쫓아내는 게 어떠한가, 앞길 탄탄할 수 있게 수락 누르고 그 앞에 바로 보코몬 받아주시면 됩니다. 아유, 귀엽죠? 아유, 귀여워. 아유, 이거 만약에 새로운 디지몬 나오면 저 바로 키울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매일매일 해주셔야 돼요. 1일 신년 이벤트입니다. 신년을 맞아 심상치 않은 행운이 왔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캠프장에 나타나서 이런 거네요. 여기 받고요. 자, 이거 가운데 뭐 내가 뭐 원래 하던 거 이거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우선은 퀘스트 창을 여시고요. 새해 신년이랑 시즌 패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프론티어 전, 이거는 이제 1일 퀘스트 깨시다 보면 자동으로 겸사겸사 얻으니깐요. 이런 뭐 신경 안 쓰셔도 되시겠고, 주간이랑 1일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자, 그러면 일단은 캠프장에 가서 이거 누르신 다음에, 오! 눈길이네요. 켄타로스모 여기 밑에 점프 게이트 사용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자, 밑에 계단을 통해서, 오, 뭔가 분위기 있네. 사람들이 벌써 있네요. 자, 이거 시계 모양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시간이 뜨는데, 자, 오래 걸린다면 채널을 이동해서 기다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키보드 U를 누르시면요, 이 우편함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제 보상 우편함, 다트본부 시즌패스 이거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시즌패스 실로 교환을 하셔야 돼요. 스펙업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상점에 판매하시면 재구매는 가능한데 혹시나 실수로라도 땅바닥에 버리시면 복구가 불가능하니까 이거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사람 많네요. 신년이니까 이제 눈도 오잖아요, 요즘에. 와, 풍경 봐. 무녀와 함께. 여기가 뭔가 사찰 같은 느낌이라서 절 같은 느낌이라 분위기가 딱 맞네요. 좋아, 좋아. 분위기는 진짜 완벽하네요. 이거는 한 대만 때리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보스는. 뉴비분들은 이제 진짜 평타 한 대만 때리셔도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와! <laughs> 이거 멋있는데, 이거 썸네일 해야겠는데요? 썸네일? 이거 멋있네. 이야. <laughs> 오호. 자, 여러분들 이거 밑에 쭉 보시면요, 여기서 다들 뭐 속성 디지바이스, 진 디지바이스랑 로더가 뜬다고 합니다. 지금 오픈하신 분들은. 와, 제발 나도 다크니스 떴으면 좋겠다. 다들 경험치를 올리셔가지고 벌써 100레벨 찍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다들 좋은 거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잠깐만, 이거 제 컴퓨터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바로 워메몬 잡아볼게요. 서부마을. 서부마을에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여러분들 이거 기다릴 동안 저 지금 바로 시즌패스 오픈해볼게요. 여기 가능한데 이거 하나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시고 이거 하셔도 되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 25,000원은 안 좋고요. 하신다면 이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 바로 사볼게요. 10개 주네요. 경험치 티켓.
바로 사고요. 자, 1일 미션 한번 눌러주고, 자, 캐시 창고에 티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주시고요. 10개 찾았죠? 이제 여기서 올릴게요. 우선 10개 먼저. 자, 껐다가 키면 다시 바로 되죠? 다 오픈하면요, 저는 12,800원이 드네요. 이걸 써가지고 해볼게요. 아니다, 그냥 29개만 해볼까? 일단 이것만 해볼게요. 30개 그냥 살게요. 그냥. 캐시 창고에 오신 다음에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받고 나서 쓰면 껐다가 키기. 그럼 바로 38레벨 넘었네? 자, 아무튼 다 됐는데요. 자, 30레벨 이거 오픈할게요. 제발. 나 제발. 나 제발. 다크니스 제발요. 제발. 남자는 간지지. 남자는 간지야. 자, 왔습니다. 오픈할게요. 제발. 나 제발. 제발 이렇게 빌게. 제발. 찹찹찹 찹찹찹 상하 좌우 1 2 3 4 5 go! 아! 이러면 꽝이에요. <laughs> 아니 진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야, 아니 기가 막히게 이게 뜨네. 아니 이것만 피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뜨네. 아, 나, 아찔하다 지금. <laughs> 미치겠다. 뭐 봤지? 저는 빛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저 포함해서 여러분들은 26년도에 다들 빛나실 거니까, 다들 빛나는 주인공들이시니까, 저도 그렇고. 그래서 빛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네, 이렇게 되었고요. 지금 남은 시간에 얼찌미 티켓 멸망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추출 하나만 떠라. 저는 이거 합니다. 못 먹어도 이거 갑니다. 기다리는 동안 찹찹찹 찹찹찹 상하 좌우 1 2 3 4 5 go! 꽝이고요. 자, 한 번 더. 찹찹찹 찹찹찹 상하 지금이야.
자, 망했고요. <laughs> 아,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숨이 안 쉬어져요. 와, 사람 진짜 많네요. 와, 근데 이거 빨간 색깔인데요? 이 시간에? 와우, 빨간 색깔. 오, 떴다! 어딨어? 어, 나왔다, 나왔다! 아, <laughs> 으아! 오! 와! 아! 아, 손 튕기지 마! 튕기지 마! 튕기지 마! 와!
어림없는 소리.
오늘 방송 맞돌이네요. 안 돼! 안 돼! 제가 전혀 노리지 않은 건데. 다 튀겨서 다시 지나가는 거. 아, 이게 뭐야. <laughs> area에서 바다 area가 제일 편합니다. 이렇게 뜹니다. 4개씩. 오, 노력의 증표를 얻네요. 됐습니다. 자, 이제 다트모로 다시 넘어갈게요. 여기서 이제 보코몬한테 오픈하고요. 오픈 하시면 이제 제작에서 이런 걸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일 먼저 이거 행운 시즌 패스 또는 이제 레오몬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고, 오, 테이머 교체권에 디지몬 카이저가 생겼네요. 장비 상자 이게 제일 최고고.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벤트.